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해 윤쌤입니다. 자, 이번 공부해 볼 내용은요, 작년 수능 나형 문제예요. 요게 굉장히 참신했고 또 주기, 그리고 또 주기에다가 숫자가 더해지는, 그래서 이제 친구들이 봤을 때는 당연히 도망가야 될 문제로 손꼽힌 어떤 그런 문제였어요, 사실. 그런데 알고 나면 별게 아닌데, 아 진짜 조금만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아 친구들이 이걸 모르더라고. 그래서 결론은 틀린 친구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았던 문제이기도 합니다. 당연히 4점짜리겠죠. 자, 오늘 요거 설명을 하면서 주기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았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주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거를 친구들이 도식화를 항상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 미분과 적분의 기본 개념은 우리가 뭐 함수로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식으로 배우잖아요. 뭐 x 빼기 a 분모 놓고 fx 빼기 fa 걸어주고 limit 걸어주고 x가 a로 갈 때 이게 기본 미분 꼴이란 말이에요. 그 적분꼴은 integral 0부터 1까지 한 다음에 함수를 이렇게 딱 놓잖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미분과 적분을 이 식에 의해서 또 식의 정의에 의해서 생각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풀 문제가 많지가 않아요. 진짜 그래요. 특히 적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넓이를 구하는 문제잖아요, 사실. 그런데 절대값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부분이 위로 올라오는 경우도 있죠. 혹은 정적분을 구할 때는 마이너스 넓이 문제는 마이너스로 빠지기 때문에 그래프로 그리지 않으면 넓이가 아닌 마이너스 값이 더해진 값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정확한 문제를 그래프로 그리지 않으면 정확히 문제를 풀 수 없다라는 겁니다. 좀 이해가 되나요? 너무 말로 설명했나? 어차피 이 문제 나오니까. 결론은 적분도 미분도 어차피 도식화 시켜서 푸는 거예요. 알겠죠, 여러분들? 도식화 시키면 어려운 문제가 제가 봤을 때는 뭐가 있을까요? 사실 수원, 수투, 미통에서는 없어요. 수열을 어떻게 도식화 시킬까요? 시킬 수 있어요. 그럼요. 그래서 그렇게 수열에서 절대값 취하면서 진동 모드로 가는 거. 진동으로 하죠, 진동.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올려주고 주기를 짧게 해주고, 무슨 말인지 모를 수도 있는데 여러분 수열도요, 충분히 도식화 시킬 수 있어요. 그림화 시킬 수 있어요. 그림화. 그러면 수열을 보는 눈이 확 뜨이면서 이러면서 딱 뜨인단 말이야. 그게 생각이 확장돼요. 그러면서 풀 수 있는 문제의 범위가 굉장히 넓어져요. 알겠죠? 확률은요? 혹은 뭐 경우의 수는요? 그것도 벤 다이어그램 그리고 자리 그리고 다 그려서 풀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수학을 수식화해서 풀면 문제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건대, 꼭 수학을 할 때는 문제를 그려가면서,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푸는 게 정답 확률이 굉장히 올라갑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문제도요, 왜 이런 얘기를 했냐면은 이거 그리면 엄청 쉽거든요, 이거. 그런데 친구들이 그릴 생각을 안 하고 바로 문제를 푸니까 이거 그럼 그때부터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전혀 다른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 건데요. 그릴게요. 알겠죠? 그리면 됩니다. 네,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그러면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9년 수능 나형 문제라고 했죠. 자, 실수 전체 집합이에요. 그리고 증가함수래요. 그리고 연속함수랍니다. 이렇게 조건이 붙었을 때는 그냥 넘어가지 말고 아, 이게 문제를 푸는 힌트가 된다는 걸 꼭 기억해 놔야 되겠죠? 항상 기억해 놓으세요. 자, 모든 실수래. 모든 실수. 그러면 어떤 수를 대입해봐도 괜찮다라는 거죠, 사실. 그래서 이거 뭐 할 때 수를 대입해도 되긴 돼요, 사실. 그런데 이 문제는 수를 대입하기보다는 개형을 그릴 거기 때문에 수를 대입해도 되긴 되겠다, 사실. 숫자 대입해서 개형 그려버리면 되니까. 근데 이거는 대입하지 않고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일단 요거 기함수다. 맞죠? 기함수, 우함수를 나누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쪽만 그리면 돼요. 맞죠? 그래서 기함수는 원점 대칭 시켜주면 되고 우함수는 딱 반 접어서 이렇게. 그렇죠. Y축 대칭 딱 시켜주면 되잖아요. 간단하게. 그럼 얼마나 편합니까? 그렇게 그걸 이용하는 문제예요. 여기서 뽑아낼 게 없다. 이거 하나밖에. 다음 모든 실수 요거. 자, 요거 봅시다. 요거. 자, 여기까지만 하면 쉽죠? 요건 주기니까. 그런데 6이 붙었네. 아, 이게 그지 같은 거죠. 근데 별건 없어요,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뭔 소리냐면 x에다 0이에요. 기본 우리가 주기의 함수를 그릴 때는 일단 제자리는 0부터 무조건 시작을 하는 거예요. 0부터. 알겠죠? 그래서 제가 이게 0이 아닐 경우는 어떻게 했죠? 치환을 시켜줘가지고 함수를 바꾸잖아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함수 시작을 0으로 딱 고정을 시켜놓는단 말이에요. 아예. 약속이에요. 주기 함수를 그리거나 풀 때는 기본적으로 원점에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건 센스 있게 원점이라고 그려줬죠. 그리고 주기가 4라는 거. 알겠죠? 주기 4 보이시죠? 근데 6이라는 거, 6 더하기 6. 뭔 소리일까요? 원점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같은 함수가, 여러분 같은 함수가 4까지 반복돼요. 됐죠? 그런데 y값이 6으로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원점에서 4까지 함수의 모양 같아요. 이렇게 똑같이 이어지는 거, 이렇게 함수가 같은 함수가 일단 그릴 거니까 대충 할게요, 일단. 그런데 4에서의 함수 값이 6이 붙었으니까 어떻게 위로 올라가는 거죠. 6만큼. 요거 했죠? 함수 더하는 거. 함수 더하는 거 했죠? Fx는 뭐 gx로 합시다. gx 더하기 6 하면 어떻게 돼요? 함수를 6으로 더해서 올려버리잖아요. 그쵸? 그게 4씩 반복되는 거예요. 4, 4, 4, 6, 6, 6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왼쪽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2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이거? 그려보면 되겠죠? 지금 그려볼까요? 여기다 그려볼까요? 여기다가? 잘 그려야 되는데 잘 한번 그려볼게요, 여러분들. 넓게 그려야 되는데 쭉 그려봅시다. 이렇게 쭉 이렇게 그려봅시다. 네. 그러면 기본 단위가 여기서 시작을 하고 4, 8, 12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빼기 4, 빼기 8 이렇게 가는 거예요. y값은요? 6, 12. 여기는 얼마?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겨우 보이네. 18. 여기는 빼기 6, 빼기 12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함수의 개형은 어떻게 될까요? 어떤 것이든 다 좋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핵심은 요겁니다. 핵심은 여기서 시작해야 돼요. 반드시 여기. 예. 여기서 시작해서 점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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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끝나야 돼요, 무조건. 모양은 뭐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무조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야 돼요. 왜요? 그래야 연속이니까. 왜요? 이 똑같은 모양이 6이 더해졌을 때 연속이 돼야 되면 점점점점점점 점점점점점점점점점 이렇게 같은 모양이 들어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얘랑 얘랑 함수값은 같은데 함수 개형 똑같아요. 얘가 이렇게 올라가줘야 돼요. 그리고 연속이고 만나야 되니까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끝나야 돼. 그리고 여기도 여기서 시작하고 여기서 끝나야 돼요. 그럼 다음은요? 똑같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요게 점점점점 해가지고 18에서 끝나고 내려오면 12에서 끝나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자, 가조건 봅시다. 기함수죠. 여러분 보이십니까? 기함수. 그러면 요게 어떻게 되냐면, 아이고, 요로 잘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왜? 기함수니까 원점 대칭. 그러면 얘도 어떻게 돼요? 똑같이 이거의 반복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이게 이 그래프예요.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세상에나 이걸 그리다니. 아, 이거 그리는 법도 알려줬죠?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가 진짜 수능에 한번 나와야 되는데 사실 좀 벼르고 있었거든요. 이거 나올만한데 왜 안 나오지? 주기 나와야 되는데 했는데 진짜 나온 거예요. 작년 수능에. 그래서 흐뭇한 미소를 지었죠. 나왔을 때 애들이 힘들었겠구나. 당연히 힘들었죠. 그래서 이거 푼 사람은 많이 없어요. 근데 이 방법을 푼 사람은 거의 없겠다. 사실 잘 모르니까 애들이 안 가르쳐주니까. 그런데 이번 수능에는 작년에 한번 주기가 나와가지고 또 나올까요? 사실 안 나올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알고는 있자고요, 여러분들. 한번 나왔으니까 그래도 알고는 있자고요. 자, 그런데 요거 보세요. 요거 문제를 보면 빨간색으로 할까? 빼기 2부터 4까지 점점점 이렇게 요 값이 9래요. 요 값이. 그럼 어때요? 얘랑 얘랑 빠지죠. 넓이가 같죠. 왜요? 기함수니까. 그래서 얘 더해지면 0 나오니까 요거의 넓이가 뭐라는 거예요? 이거? 이게 얼마다? 9라는 겁니다. 얼마나 쉬워요, 그쵸? 나만 쉽대, 맨날 쉽대, 뭐만 하면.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자, 문제 좀 읽어볼까요? 자, 함수 fx의 그래프, x축 및 두 직선 x는 10, x는 10, x는 12로 둘러싸였대요. 그럼 여기 10, 12 이만큼이네. 그렇죠? X축. 그러면 이거의 넓이를 구하래요. 이거의 넓이 어떻게 구할까요? 쉽죠? 이거 잘라야지 어떻게 뭐 여기서. 근데 요 넓이와 이 넓이는 같다. 왜? 주기함수니까. 그러니까 요 넓이가 얼마? 9. 됐죠? 그럼 여기는 얼마일까요? 2 곱하기 12. 맞죠? 2 곱하기 12 하면 24가 나옵니다. 사각형이니까. 그럼 결론은 9 더하기 24는 얼마? 33이겠죠? 예, 이렇게 푸는 거예요. 도식화 시켜서. 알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거를 심지어 그릴 줄이야. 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이거 불연속이면 어떡해요? 똑같이 그리면 돼요. 연속 조건 없으면 그냥 뭐 연속 아니면 그냥 그리면 됩니다. 굳이 뭐 그거 없으니까. 근데 이게 넓이로 나와서, 넓이로 나오고 그 구간을 그리라고 하니까 그 구간을 답을 구해야 되니까 연속이라는 걸 굳이 붙였는데요. 연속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똑같아요, 그리는 방법은. 뭐 대신에 뭐 x0 값이 뭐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그리고 x6의 값은 안 나와도 돼요, 사실. 왜요? 어차피 뭐 그러니까 x0의 값은 6의 값은 가도 어차피 뭐야 여기서 또 반복이 될 거니까 같은 개형으로. 같은 개형으로. 근데 불연속이겠죠. 그래서 f0, f4의 값이 안 주어져도 어차피 불연속으로 그냥 그리면 되니까 여러분들 그냥 하시면 됩니다. 방법은 똑같다. 여기서는 연속이라는 조건이 나왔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0값과 4값을 맞춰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이해되죠? 잘 모르겠으면 꼭 반복해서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고급 기술입니다. 그래서 수학을 여러분들이 쉽게 풀려면 그릴 줄 알면 그때부터 수학이 쉬워져요. 알겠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수학을 못하는 친구들의 대부분은요, 수학을 꼭 식으로 풀려고 그래. 식으로. 그럼 어려워져요. 그런데 수학을 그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수학이 굉장히 쉬워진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는 주기, 그리고 함수의 더하기, 합차 가르쳐줬죠? 그리고 기함수, 합쳐진 짬뽕 문제 나온 거 수능에 작년에 나와가지고요, 한번 다뤄봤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 꼭 외워놓으세요. 자, 여기까지 됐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미적분 마지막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미적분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알고해 윤쌤이었습니다. 안녕!